큰 건입니다, 카우보이. 목숨을 잃을 수도 있죠.
해, 얼마나 큰데?
컴퍼니 어떤가요?
하하하! 목숨? 이런 족발, 누구 목숨? 헤, 덤벼보시지, 베이비. 하하! 해? 하! 하! 와라, 공평하게 겨루자고. 줄 서서 총 맞으러 온 거야? 사양하지 마. 이건 내가 쏘는 거야. 자, 기회를 주지. 여길 맞춰. 장난이야, 깜찍이. 가자. 차. 하. 오, 아. 오. 정말 짜릿하군, 베이비. 총을 쏴야 할 땐 입을 다물라고. 리로드를 하든 몇 자리를 보든 물론 심장을 조준하는 걸 잊지 마.
새로운 수배 완료. 안전하게 착수하려면 어떻게 하죠?
하! 좋은 질문이군.